아니, 거, 거기는 안 따라가도 돼. 여기서부터 막으면 돼.
새끼야, 너 그거 더블이야.
얘네들은 더블 인정해줘. 응. 그냥 자꾸 뛰어, 공 잡고. 아. 오늘 어땠어요, 농구?
재밌었어요.
진짜로.
재밌었는데요.
어. 자, 욕하고, 욕하고 싶은 친구는. 아. 오늘 누구 때문에 안 됐다, 특히.
아, 한결이 형이 자꾸 밀더라고요.
아, 좋아, 좋아. 자, 자, 오늘 농구 재밌었냐?
네네.
자, 오늘 농구 재밌었냐?
냉. 아!
야, 한결아, 오늘 농구 누구 때문에 힘들었냐?
형덕이요.
아,
씨발년이.
형덕아, 오늘 농구 재밌었냐?
이거 뭔데? 와, 농구야.
야, 누구 때문에 힘들었냐, 오늘?
저 그, 저, 저 새끼하고, 이 새끼하고, 저 새끼요.
<laughs> 힘든 사람이 많았구나. 진아, 재밌었냐?
네, 재밌었어요.
아, 다음 주에도 한번 또 이런 자리 하나 마련해 볼게.
네.
아, 오늘 몇 골? 다섯 골 넣은 것 같은데? 너 오늘 엠브이피였어. 자, 너는 선물 들어간다. 어, 고생했다.